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구백사십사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 명식 갑진년 병인월 병인일이 되겠고요. 일진은 병인이 되겠습니다. 자, 사주팔자라고 합니다. 사주라고 하는 것은 네 기둥을 말하죠. 연의 기둥, 월의 기둥, 일의 기둥, 그 다음에 시의 기둥. 그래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글자가 다 주마다 두 글자씩 있습니다. 연간이 있고요. 연지가 있고, 그 다음에 월간, 월지, 일간, 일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 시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글자는 바로 일주의 천간인 일간이 가장 중요하고, 다음에 월주의 지지인 월지가 가장 어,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간이 어느 월령에 어느 월지에 태어났느냐를 놓고 사주를 보게 되는데, 오늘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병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습니다. 자, 병이라고 하는 천간, 천간에는 열 개의 천간이 있죠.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라고 하는 열 개의 천간이 있게 되는데, 이때 병이라고 하는 것은 어, 세 번째 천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천간, 갑, 을 다음에 병이 되겠죠. 갑목, 을목, 그 다음에 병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갑과 을은 오행으로는 목, 즉 나무가 되는 것이고요. 어, 병이라고 하는 것, 내일 정과 마찬가지로 어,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 불이라고 하는 것은 뜨거운 열기를 말하는데, 이 뜨거운 열기를 하면 그냥 따뜻하고 뭐, 어, 저기 <clears throat> 사우나 가게 되면 뭐 뜨끈뜨끈한 뭐 그런 거, 어, 맥, 맥반석 뭐 이런 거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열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아주 뜨거운 열기를 말해요. 뭐 몇 천도, 뭐 쇠를 녹일 수 있는 정도, 몇 천도, 몇만 도, 태양 온도는 뭐 수십만 도 이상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화라고 하는 것은 어, 불이면서 열기라고 하는 것 엄청나게 세상을 다 태워버릴 정도의 그런 아주 뜨거운 열기를 말한다라고 보, 볼 수가 있겠고, 이 열기라고, 열기를 주관으로 하는 계절은 어, 갑과 을은 어, 목으로서 봄을 주관했다라고 하면, 오늘 병화하고 내일 공부하게 되는 정화라고 하는 것은 어, 불의 기운, 뜨거운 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절로는 여름이 됩니다. 지지로는 사, 오, 미 남방이라고 표현하죠. 사월, 오월, 미월이 모두 여름이 되면서 어, 화가 왕한 화왕절이 된다. 이거는 이제 이때 사월, 오월, 미월 공부할 때 또 열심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화라고 하는 것 주관하는 색깔 적색, 빨간색이 되겠죠. 목은 파란색이었고요. 그 다음에 화는, 화라고 하는 오행은 색깔은 빨간색이면서 주관하는 신 주작이라고 해서 붉은 봉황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상이라고 하는 것도 있죠. 오상, 오삭이라고 하는 것은 인의 예지신이라고 해서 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진 마음, 그 다음 의, 의, 의라고 하는 것은 어, 강철과 같은 어떤 그런 의기심 같은 거를 말하고요. 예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 모든 만물에 대한 어떤 예절을 뜻하는 것이고, 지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같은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 모든 만물에 대한 어떤 신뢰를 이렇게 뜻하게 되는데, 어저께 공부했던 목이라고 하는 것은 인을 주관한다라고 했다라고 어, 봤다, 어, 봤으면, 오늘 공부하는 병화라든가 내일 공부하는 정화는 예를 주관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라고 하는 것은 예절이죠. 예절. 상대방에 대한 어떤 깍듯한 존경심을 표현하는 것이 예인데, 왜 그러면 화라고 하는 것이 예를 표현한, 아, 왜 예를 주관하느냐. 자, 예라고 하는 것은 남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지, 남한테 보여주지 않고 저기 어두컴컴한 지하실에서 상대방도 보이지 않는 데서, 아, 옷도 대충 입고, 어, 대충 고, 이 고개를 숙이는지 안 숙이는지도 모르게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예절을 표현할 수 없죠. 그래서 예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상대방이 보일 수 있도록 깍듯한 어떤 언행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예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 보이기 위해서는 밝음이 있어야 되죠. 빛이 있어야지만 그 예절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라고 하는 것이 예를 주관하는 것, 것은 바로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오늘 병화라고 하는 것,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개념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불은 빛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빛, 그 다음에 어, 화는 열기, 뜨거운 서의 뜨거운 열기를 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쇠를 녹일 수 있는 그런 뜨거운 열기이기도 하지만 또 세상을 밝혀주는 빛이기도 한데, 중요한 것, 이 병화든 정화든 일간이, 일간이 어, 병화, 화일 때는 열기를 보는 것이 아니라 빛으로 보는 것이 사주를 이해할 때 좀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일간이 아닌 타 간지로 화가 있을 때는 그때는 뭐 열기로 보는 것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좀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 병화, 정화가 일간일 때는 빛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어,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화라고 하는 오행도 다시 음과 양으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음화하고 양화로 구분했을 때 병화라고 하는 것은 양화라고 되죠. 양화가 되죠. 양화는 대체적으로 우리가 물상의 비유를 할 때 태양지화로 어, 표현을 합니다. 태양지화. 태양지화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뜨는 태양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세상 천, 우리가 볼 수 있는 모든 천상천하에서 가장 밝은 것은 바로 태양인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 않는 외계의 것에서는 뭐 태양보다 더 크고 태양보다 더 밝은 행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 명리학에서, 명리학이 만들어지는 그 지구별이라고 하는 곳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밝고 가장 뜨거운 것은 바로 이 병화, 아, 병화인 태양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어, 이 병화라고 하는 것은 자연적인, 자연 발생적인 어, 불로 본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 자, 내일 공부하게 되는 정화라는 것도 우리가 좀 같이 공부해 해볼 필요는 있겠다. 정화는 어, 병화가 양화였으니 당연히 정화는 음화가 되죠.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음만 있고 양만, 어, 음만 있고 양이 없을 수 없, 없고요. 그 다음에 양만 있고 음이 없을 수 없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음과 양이라고 하는 것은 동전의 앞뒷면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남자만 있어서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라고 하는 어, 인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여자만 있어서도 안 되죠. 남녀 모두 같이 있어야지만 서로 어, 아이를 낳고 인류를 어, 보존시킬 수가 있는데, 남자는 양이 되는 것이고 여자는 음이 된다, 이렇게 비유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병화라고 하는 것이 양화라고 하면 어, 정화는 음화가 되는데, 자, 병화라고 하는 것 태양 지화, 태양과 같다라고 했을 때 정화는 뭘로 비유를 하냐, 등축지화라고 표현합니다. 하늘에 있을 때는 뭐 달빛이라든가 별빛 같은 걸로도 볼 수가 있겠고요. 지생, 지상에서 땅 위에서 볼 때는 촛불 같은 개념, 모닥불 같은 개념 또는 전기불 같은 개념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양화인 병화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연적인 불이었다라고 어, 이라고 봤을 때 정화는 조금은 인위적인 불이죠. 촛불, 사람이 빛으로 쓰기 위해서 쓰는 것이고, 모닥불은 사람이 따뜻한 온기를 위, 위해서 만드는 것이고, 전기불은 둘 다죠. 빛으로도 쓸 수 있고 온열기로도 쓸 수가 있어. 어떤 목적이 있고 좀 인위적인 냄새가 좀 그렇게 나죠. 그래서 병화는 조금 자연적인 불이다라고 하면 정화는 좀 어, 인위적인 이런 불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일간 자체가 병화일간이 약할 수도 있고 일, 정화일간이 약할 수도 있는데, 당연히 약한 경우에는 뭐 갑목이라고 하는 인성으로서 목생화해서 화를 생조해주는 필요가 있는데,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일간이 약할 때뿐만 아니라 일간이 좀 신왕해도 신왕해도 어떻다? 어, 양, 어, 양목인 갑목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모촛불이 밝다고 해서 파라핀이 필요 없는 게 아니고요. 전기불이 어, 백 초짜리라고 해서 전기가 안 들어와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전기불이 굉장히 밝아요. 근데 전기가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어, 정화가 갑목을 얻는다라고 하는 뜻은 전기 불이 켜지기 위해서 전기가 계속 공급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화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일간이 좀 왕하다 하더라도 사시사철 인성인 목을 넣는 것이 필요하고요. 정화, 병화 같은 경우는 뭐 약할 때 당연히 갑목 필요하지만 일간이 왕할 경우에는 굳이 병화 같은 경우에는 어, 갑목이라고 하는 인성이 필요가 없겠다라고 하는 점 한, 한 가지 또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일간이 신왕한 경우가 있습니다. 병화일간도 신왕할 수 있겠고요. 정화일간도 신왕일간이 왕할 수 있는데, 자, 병화라고 하는 것, 정화라고 하는 것이 일간이었을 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빛으로 본다 그랬죠. 이 일간이 화일 때 빛은 밝을수록 좋아, 좋아진 것. 병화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밝으면 밝을수록 세상 천하를 멀리까지 비춰줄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게 되는 것이니, 병화나 정화 같은 경우는 일간이 왕할 때는 임수라고 하는 수를 얻어서 수보양광 해주는 것을 매우 매우 좋아한다. 즉 하늘에 태양이 떠 있는데 또는 하늘에 달이 떠 있는데 그 밑에 아주 맑고 깨끗한 바다라든가 강이라든가 호수 같은 것이 있으면 그 태양빛, 달빛을 보강시켜 줄 수 있죠. 정화 같은 경우는 뭐냐면 초, 어, 뭐 예를 들면 전기불인데 형광등인데 그 뒤에다가 어, 거울 같은 걸로 이렇게 뒤에다 이렇게 받쳐놓게 되면 그, 어, 빛을 반사해서 더 밝게 되는 것과 같다 해서 수보양광 줄여서 보광해 주는 것을 좋아하고, 또 수를 얻으면 임수나, 임수를 얻으면 빛은 보광을 하지만 뜨거운 열기는 수극화해서 열기는 갖다가 조후해주는 역할도 하게 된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화는 빛이라고 하는 개념과 그 뜨거운 열기라고 하는 개념으로서 이해해 주신다라고 하면 크게 어렵지 않게 이해해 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선생님 갑목만 필요합니까? 을목은 필요가 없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리, 어, 물어보신다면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화초가 됐죠. 제가 어저께 을목 공부해서 화초이면서 을목은 갑목하고 달라서 이 을목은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목이기 때문에 목을 생할 때는 을목보다는, 을목보다는 어, 양목인 갑목으로 생해야지만 실질적으로 화를 생하는 공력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령이라고도 하고요. 이 월령은 다른 말로 월지라고도 하고 월원이라고도 이렇게 표현, 다 같은 말. 월주의 지지를 이루는 명칭이 월령, 월지, 월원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것이고, 이 월령, 월지, 월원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계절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계절이라고 하는 것은 춘하추동을 말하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안에는 우리가 왕세와 한 왕세와 한열이라고 하는 개념을 추론해 낼 수 있는 글자가 바로 이 월령, 월지가 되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한 것이고, 사주가 길한 사주라고 말씀을 많이 하죠. 좋은 사주는 어떤 사주인가? 이 왕세와 한열이 중화를 잘 이룬 사주가 아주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사주고, 그 다음에 왕세와 한열이 중화를 이루지 못했다 그러면 어, 빈한, 빈천한 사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이다. 자, 지금은 이제 월령이 인월이 되었습니다. 인월, 인월이라고 하는 절기를 먼저 보게 되면, 절기는 입춘과, 입춘과 우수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바로 이 입춘이 되면서 어, 월이 바뀌게 됩니다. 입춘이 되면서 동절이었던, 동절이었던 축월에서, 축월에서 그 다음에 춘절인, 춘절인 인월로 이렇게 어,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해자축월이 겨울이었다라고 하면 인월, 묘월, 진월 같은 경우에는 어, 계절로는 이제 춘절이라고 해서 봄이 되는 것이고, 따뜻한 온기를 가지고 있다. 목이라고 하는 것은 따뜻한 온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인월, 묘월, 진월은 동방, 동방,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어, 따뜻한 봄이 된다. 그래서 인월이라고 하는 것은 초춘, 초봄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묘월은 중춘이라고 표현을 하고, 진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모춘, 늦봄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인월은 어, 목이라고 하는 오행이 어, 임관지가 되고, 묘월은 제왕지가 돼서 목이 인묘월에 가장 왕성하고, 진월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진월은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진월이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목이 왕한 계절은 인월과 묘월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이 인월은 제가 초춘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겨울에서 이제 금방 봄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아직은 겨울에 차가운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나 아직은 겨울에 기, 차가운 한기가 한 한기가 미진하다, 아직 다 가시지 않았다라고 해서 어, 대부분 어, 조후라고 하는 개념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조후라고 하는 것은 뭐다? 차가운 것을 따뜻하게 하거나 또는 어, 더운 것을 시원하게 만드는 것, 것인데, 인월은 겨울에 차가운 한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화를 얻어서 따뜻하게 조후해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화는 병화를 얻는 것이 좋고, 물론 정화도 얻어서 쓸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은 어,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병화에 비해서 조후, 조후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힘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병화일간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 병화라고 하는 것은 양화죠. 하나의 뜨는 태양과 같다라고 해서 태양지화로 태양의 비유를 많이 한다. 무조건 또 그렇다고 해서 병화를 태양으로 봐서는 안 되고, 대표적으로 병화를 우리가 설명할 때 태양의 비유를 많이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태양지화인 병화는 천하를 밝게 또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어, 양을 대표하는 그런 지존과 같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병화 일간이 신왕한 경우에는 임수로서 임수로서 보강해 주는 것을 좋아하고, 신약한 경우에는 인성인 갑목으로서 생조해 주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병화가 태어난 원력 인월이죠. 인월은 일단은 양으로 치면은 삼양이 진기, 삼양이 진기한 그런 시점, 자, 자가 일양, 축이 이양, 진, 삼은, 아, 이는 삼양이 진기한 때이기 때문에, 어, 양의 기운이 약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인월이라고 한 것은 목이 왕한 계절인 목왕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인월의 병화는 월령 자체도 통근할 수 있고 원령 자체 통근도 할 수 있고 인중갑목의 생조도 얻을 수 있으니 인월의 병화는 신약하지 않고 오히려 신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간 병화가 왕하기 때문에 원칙론적으로서 칠살인 임수로서 병화를 수보 양광해 주는 것이 필요하겠다. 많은 분들이 어, 임수가 칠살인데 칠살을 어떻게 씁니까? 라고 하지만은 어, 상황에 따라서 일간의 특성에 따라서 칠살을 좋아하는 일간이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칠살을 싫어하지 않는 그러한 일간이 있는데 병화는 칠살 임수를 어, 매우 매우 좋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월의 병화는 임수를 얻어야지만 어, 병화를 보광하고요. 이 병화를 보광하면 병화의 빛이 더욱더 밝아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더 밝아지게 되면 세상을 더욱더 밝게 비칠 수 있는 그러한 구조가 되는데, 문제는 뭐다? 인월은 화, 목과 화는 약 왕하지만은 임수 입장에서 인월은 어, 수 입장에서는 여기가 병지가 되죠. 그러면 임수 입장에서는 여기가 약하다라고 하는 것이다. 임수. 그래서 이 인월의 병화가 임수를 취용할 때는 임수 자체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뭘 대동해서 쓴다? 재성인 경금 또는 신금을 대동해서 이 금으로서 목을 좀 절제시켜 주고요. 금으로서 어, 임수를 생조해 줄 수 있다라고 하면, 있다라고 하면 어, 금상첨화가 되, 되겠죠. 그래서 인월의 병화는 먼저는 칠살인 관성을 쓰고 어, 다음으로 경금, 신금, 재성으로서 살을, 칠살을 보좌해 주는 그러한 구조로 사주 용신을 취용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런 거를 제자 아, 약살격이 되면 어, 병화는 인월에 중화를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병화가 임수를 취용하는 경우에 무토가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 무토는 임수를 갖다가 파극하게 되고 무토는 병화를 회귀무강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점에서 임수를 용신으로 쓰는 경우에는 무토나 기토 같은 것이 천간에 투출하는 것은 결단코 좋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일간은 병화일간이 되겠고, 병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인월이 되겠습니다. 일간의 특성, 월령의 특성, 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격국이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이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의 구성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간 병화라고 하는 것은 양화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월지에 있는 인목도 양목이 됩니다. 그래서 양대 양의 관계가 성립되는데, 목이라고 하는 것은 토를 극하는 역할, 목이라고 하는 것은 화를 생하는 목생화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병화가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월지의 인목이 병화를 생하는 역할, 병화 입장에선 나를 생해주는 월지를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생아자, 생아자라고 하죠. 내가 나를 생하는 것, 인성이라고 하죠. 어, 참고로 나를 생하는 것이 인성이면 내가 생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생자라고 해서 얘는 식상이라고 하죠. 그래서 생아자, 어, 생아자, 그 다음에 아생자, 요건 구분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 자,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낳아주는 어머니 같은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이를 다시 두 가지로 구분해 본다라고 하면 정인과 편인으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죠. 어, 정인이라고 하는 건 바른 정자의 도장인자, 바른 나의 어머니 생모 같은 경우, 정모 같은 경우를 말하는 것이고, 편인은 좀 정모는 아니죠. 그래서 계모, 서모, 뭐 편모 이렇게 오는데, 그래서 뭐 정인이 좋고 편인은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육신 배울 때 이렇게 많이들 공부를 하시지만은 어찌됐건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 것은 똑같다라고 하는 것, 그쵸? 뭐 개, 물론 정모 인 생, 생모면 또 좋겠지만 그 없으면 뭐 옆에 있는 아줌마라도 나를 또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면 그것도 고마운 것이니, 일단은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나한테 내가 약할 때, 아니, 내가 왕할 때가 아닙니다. 내가 약할 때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나의 아군 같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인은 어, 일간과 인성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 양대 음의 관계 또는 음대 양의 관계가 성립이 돼서 음양의 조화가 맞으면 어, 정인이 되는 것이고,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양대양, 오늘처럼 양대양이 되거나 반대로 음대 음의 관계가 성립이 되면 이건 어, 편인이 되는 것이니, 인월의 병화는 어떻다? 편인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선생님 편인격이니까 안 좋겠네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자, 인월하고 그러면 인월하고 묘월하고 구분해 봤을 때 인월은 화가 통근할 수 있죠. 인월은 통근 가능이지만은 묘월은 병화가 통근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인월은 편인이고 어, 묘월은 정인이지만 실질적인 생조됨을 봤을 때 묘목은, 묘목은 습목에다가 작은 풀과 같죠. 이 풀이 화를 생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인의 갑목 같은 큰 좋은 우량의 나무가 있어서 목을, 어, 화를 생하는 것이 좋을까요? 당연히 묘목보다는 인목이 더 낫겠죠. 천간으로 봤을 때는 갑목과 인과 묘의 관계는 천간으로 갑목과 을목의 관계와 같습니다. 그래서 병화 입장에서는 정인이 을목이고 묘목이지만은 실질적으로 병화 입장에서는 인목, 천간의 갑목이 더 좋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정인이 좋다라고 편인이 나쁘다라고 봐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인월은 목왕절이 되죠. 목이 어, 임관지가 됩니다. 임관지. 그 다음에 화는 여기가 장생처가 되니 병화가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근도 되다 보니 모왕자상. 모왕자상은 어떤 개념? 어머니도 왕하고 자식도 왕하다. 그러니까 병화 입장에서 인은 어머니가 되는 것이고 스스로 병화는 자식이 되는 것이다. 어머니도 왕하고 자식도 왕하다. 이걸 모왕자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대, 어, 반대되는 개념 모왕자쇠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거는 반대로 어머니가 너무 왕하고 자식이 너, 너무 어, 약하다라고 하는 것 같은 말로서 모자 멸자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모왕자고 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다 같은 말. 이거는 뭐냐, 인성이 너무 왕하고 일간이 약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이지만 인월의 병화는 모왕자상해서 일간도 왕하고 어, 인성인 목도 왕하다. 자, 일간 병화가 왕하면 뭘 주용한다 했습니까? 임수로서 보강해 주는 것을 좋아한다 하였으니 어, 임수를 얻어서 병화를 보강하는 것이 좋을 텐데, 자, 병화는 인월에 왕하지만 임수는 인월에 약하죠. 그래서 어, 임수만 딸랑 있어서는 안 되고 어, 금, 재성이 있어서 이 재성으로서 임수를 도와주어야지만 중화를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재성으로서 제자 약살해주는 제자 약살 격이 되어야지만 인월의 병화는 뭘 할 수 있다? 그렇죠. 중화를 이뤄서 아주 좋은 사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인데, 자, 오늘 일, 어, 연간을 보게 되면 갑목에 이렇게 도출돼서 원안적인 편인격에 어, 자칫 뭐 인성이 왕해질 수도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고, 연지에도 이렇게 어, 일지에도 인목을 얻었습니다. 이거 굉장히 인성이 왕해지는데, 그래도 병화가 인인에 다 통근이 가다 되다 보니 정화하고는 좀 달리 그렇게까지 모왕 자세가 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하는 점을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연, 연지는 진토, 습토를 받고 월간에는 병화를 다시 또 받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아니었다라고 하면 이건 굉장히 목화가 왕해서 어, 봄에 춘한이라고 하는 봄에 가뭄이 든 것과 같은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인데, 조금은 다행스러운 것은 진토, 습토를 받기 때문에 이것이 진토가 아니라 술토였다라고 하면 사주가 매우 건조해지는데, 진중 계수가 목을 생하고 그 다음에 뜨거운 열기를 갖다가 어, 흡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니 진토를 본 것은 그다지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생시에서 수를 봐서 좀 더 사주를 갖다가 어, 중화시킬 수 있는, 특히나 임수를 봐서 병화를 보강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 나오는 생시 무자시가 되겠는데, 자, 무자시가 된다라고 하면 삼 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수기가 좀 부족한 것이 문제가 되었다라고 하면 시지에서 자수를 얻었으니 뭐 사주 자체가 춘한이라고 했죠. 봄에 가뭄이 드는 것은 어, 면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지만, 문제는 뭐냐면 무토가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 수를 갖다가 억압하는 토극수, 토극수 해서 어, 수를 갖다 억압하는 역할도 할 뿐만 아니라 무토가 이렇게 있게 되면 병화를 갖다 회귀무광이라고 하죠. 병화의 빛을 가리는 회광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런 것이 문제가 되죠. 갑목이 있어서 이 무토를 갖다 제할 것 같지만 중간에 토가 이렇게, 어, 병화가 있게 되면 어, 갑목이 무토를 제하지 못하고 목생화 화생이 돼서 오히려 무토를 갖다 생조해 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임수도 아니, 자수가 임수도 아니지만은 어, 무토가 천간에 투출되는 것은 좋게 볼 수가 없겠고요. 그 다음에 무술시는 무자시보다도 더 좋지 못합니다. 역시나 진중계수 하나 가지고 어, 춘한이 든 것을 막기가 좀 어렵습니다. 단 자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괜찮았지만은 술토라고 하는 것은 토 중에서 건토가 되죠. 마른 땅이기 때문에 사주를 더욱 건조하게 만들어 버리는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역시나 무토가 도출하게 된 병화를 회귀무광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역시나 좋지 못하다. 또 오늘 같은 경우 또 선택하지 말아야 될 생시가 또 하나 있다면 병신시가 되겠죠. 병신시가 되면 이렇게 인하고 인신충이 됩니다. 인신충이 되겠죠. 본시 신금을 얻은 것은 나쁘지 않겠지만 인신충이 되게 되면 목을 상하는 것은 나쁘지 않겠지만 신금 자체가 상하는 것, 이 신중에 있는 임수 경금을 거의 용신으로 취용해야 될 그런 상황에서 인신충을 해서 신금이 깨지는 것 문제가 됩니다. 어떤 분들이 이제 병화가 일간이 병화인데 병화가 이렇게 많으면 병병 병존 또는 뭐 병화가 많으면 좋지 않다 이런 것 때문에 좋지 않은 것이 아니라 병신 시가 인신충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좋지 못한 경우가 되겠고요. 경인시가 되게 되면은 지지로 인목이 주르륵 들어가 있죠. 이거 뭐 거의 뭐 목국을 형성했다라고 보게 되는데, 수를 필요로 하는데 이렇게 목이 많아지는 것은 좋지 못하겠다. 이거 당연히 운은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좋겠고, 목화운으로 가게 되면 사주가 너무 건조하고 조, 조열이라고 하죠. 조열해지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좋지 못한 구조. 어, 신묘시 마찬가지겠고요. 그래도 오늘 중에서 선택해 볼 수 있는 생시는 임진시가 됩니다. 임수가 천간에 투출돼서 어, 병화를 갖다 보강해주는 역할을 하고, 임수는 진에 통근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 예를 들어서 금, 금이 있어서 금생수해서 임수를 생주해주는 만큼의 힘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렇게 임수를 얻는 것 나쁘지 않고요. 수기가 그래도 부족하니까 이건 목화운보다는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고 보겠고, 뭐 계사시 마찬가지, 갑오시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게 되면 화국을 형성하기 때문에 이거 뭐, 뭐 목으로 종한다 아니죠. 화가 이렇게 세력이 있으면 목으로 종하지 않습니다. 이거 당연히 금수운으로 가 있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남자로 태어나야 된다라고 하면 부득이 선택할 수 있는 생시가 뭐 임, 임진시, 기해시밖에 없겠고요. 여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게 임진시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어, 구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굳이 오늘 음, 택일에서 아이를 낳지는 않을 것이 것으로 보이고요. 어, 대략적으로 오늘 만약에 아이를 낳는다고 하면 어, 저기 자연분만 중에 낳게 되겠는데, 어, 임진시 이렇게 기해시 정도 이렇게 잘 고민하셔가지고 하시, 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정유시도 유금이 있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땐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 병신시는 인신충 때문에 절대 선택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 이렇게까지 정리를 해드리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어, 강의를 마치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